지금 현재 양줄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좀, 가슴 한번 찍어줄게요.
양줄 내려오고 있습니다.
가슴이 너무 예뻐요.
어. <laughs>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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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뱅커.
이기면 아웃입니다.
이기면 아웃.
다이아몬드. 어, 어우, 진짜, 어, 진짜, 아우, 너무 예뻐.
<laughs>
With, with girlfriend. 어, I don't see you three, four days. <laughs> Everyday change.
아, 보사.
야, 오케이.
첫 사는, 첫 사는 완전히 좋습니다.
예, 일단, 야, 잡았어요. 일단 뭐 끝났죠? 예.
네, 구. 꼭만 까면 되니까 뭐.
그럼 그냥 꿍 까면 됩니다, 꿍. 꿍! 아, 이게 뭐냐. 퍼킹. 야, 이게 뭐냐. 형님 일인가요, 일?
일입니다. 일. 일.
일하고 우리 방통, 예.
망통.
예, 찍어야 됩니다. 찍어야 됩니다. 오, 찍었어.
찍었습니다.
예, 일단, 일단, 일단 찍었어. 야!
구네요, 구. 이야, 이겼네.
야, 아름다운 구. 야, 어.
<laughs>
<laughs> 힘 있어. 아유. 아. 구, 예. 이겼어.
이겼습니다.
요게, 요거 이겼거든요, 요거, 요거.
예, 요거 이겼습니다.
이게, 이긴 게 얼마냐면,
사백,
사백오십, 사백칠십, 사백팔십, 사백구십 정도 이겼어요.
사백칠십,
오백 달러, 오백 달러.
오백 달러 정도 이겼습니다.
오백 달러 이겼습니다. 예.
마사지 가게 새로 오픈해서 와봤거든요. 여기서 쭉 가면 디비 카지노. 저기가 바로 디브이거든요. 걸어서 일 분, 일 분도 안 걸리네요. 여기에 새로 오픈한 카지노에 한번 와봤습니다. 저기에 사우나도 있고, 저 사우나 옆이 디비 카지노, 걸어오면 새로 오픈한 여기 마사지 가게입니다. 어, 정통 같은데요. 시설도 깔끔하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새로 오픈한 정통 마사지 가게 한번 와봤습니다. 어, 시설 좋네요. 아, 여기 발 마사지인가 본데요. 아, 아, 발 마사지가 아니라 여기 지금 가격이 나와 있네.
아, 여기 가격.
여기 가격표 새로 오픈한 여기 보겠습니다. 한 시, 어, 괜찮네요.
저렴하네.
가격은 뭐 한 시간에 십오 분, 십이 불, 십오 불 정도 이런 식으로. 근데 어, 시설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 가격에 비해 가지고. 이야.
디스카운트?
아, discount 오픈 기념이라는 겁니다. 그죠? 아, 오픈, 오픈 기, 아, discount. 오케이. 여기 오픈 기념으로 discount 한다는데.
Two hour 받아버리지 뭐. 어?
아하, 한 시간만 받죠, 뭐.
이십사 달러 하는데.
한 시간.
깜짝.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십 퍼센트 discount 하니까 이거, 오케이.
아, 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아, ninety minute, 오케이. 어, 아, no oil, no oil.
오일로.
No, 어, powder, powder, 오케이.
오일은 아우 찝찝해.
아, this, this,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일은 no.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Powder, 오케이. 아, ninety minute.
아우, 시설 좋네요. 새로 오픈해가지고. 황실, 황실 기념이네. 황실 같은데. 마사지사 오기 전에 여기 이제 카운터 보는 아이가 서비스 해주고 있습니다.
힘들어. 아, 예쁘네요, 아주.
발 마사지. <laughs>
정말.
마스크 엇봤냐, 마스크.
마스크.
여기 발 마사지 따뜻한 말로 해주고 있는데요.
캄보디아 애들은 참 수줍음이 많아, 여자애들이.
네.
아, 진짜 매력 있어요.
온, 온싹. <laughs>
Thank you.
요 아이가 서비스 해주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 마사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야, 시설 좋네요. 새로 오픈해가지고. 이야, 시설이 아늑하면서 엄청 좋네요. 여기서 마사지, 어, 에어컨도 최신식이네요. 예전에 에어컨이 아니라. 아, 지금 마사지 그냥 개운하게 하고 나오니까 이 차 한 잔, 차 한 잔 대접하네요. 이거 먹고 가라고. 여기. 어, 차 괜찮죠, 맛이?
그래서, 어, 맛있네요.
아, 따뜻 국화차 요거 한 잔.
국화차 좋네요. 어.
아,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과가 우리의 행복을 나눠주기 위해서 팁을 오 불 줬더니 열심히 하네, <laughs> 열심히.
아유, 시작할 때 줬어야 되는데, 진짜.
<laughs> 중간에 줬더니 갑자기 열심히 하네, 갑자기 열심히. <laughs>